한국 베트남 경제 발전을 위해 한베 경제발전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모두 두 국가의 발전을 위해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.
사진 촬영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아, 잘 지냈어?
이거 뭐야?
어, 뭐야?
나 베트남어 통과했어, 너 덕분에.
아, 진짜? 뭘 내 덕분이야. 너 그동안 열심히 해서 그렇지.
너가 많이 도와줘서 그래.
어, 아, 목이, <coughs> 요즘에 목이 너무 아프고 칼칼, <coughs> 모르겠어. 하는 것 같은데. 회사 다니면서 좀 더 심해진 것 같아.
아.
오늘의 띵커벨 뉴스입니다. 한베 협약 이후 베트남 한국 공장에서 배출된 대기오염 때문에 현지인들이 생활에 불편함을 느끼고 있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
네, 들어오세요. 네, 어디가 아파서 오셨어요?
저 목이 너무 아프고 <coughs> 기침이 계속 나와가지고요.
아, 요즘 그런 환자들이 많아요. 폐렴일 수도 있으니까 엑스레이 한번 찍어볼게요. 밖에서 기다리시면 간호사가 안내해 줄 겁니다.
네.
아, 네, 앉으세요. 저 그 엑스레이를 보니까 요즘 미세먼지랑 대기오염 때문이 맞아요. 우선 마스크 잘 끼고 약 처방해 줄 테니까 그래도 안 나으면 다음 주쯤에 네, 다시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안녕.
안녕. 잘 지냈어?
응, 나 잘 지냈지. 너는?
어, 나도 잘 지냈어.
너 아직도 기침해?
응, 아, <coughs> 병원 갔다 왔는데 계속하네.
약은 처방 받았어?
어, 처방 받았어.
뭐래? 이유가 뭐래?
몰라, 대기오염이랑 미세먼지 때문이라는데 <coughs> 회사 나 다니는 그 공장 때문인 것 같아.
응? 진짜?
응,
어떡해. 그럼 안 나아지고 있어?
응, 계속 더 심해지고 있는 것 같아.
어, 김사람 무슨 일이야?
저희 베트남 공장에 지금 시위도 많고 문제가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지. 나도 뉴스 봤는데 베트남은 우리 중요한 사업장이잖아.
그래서 제가 생각해봤는데 이거 좀 해결책 방안 좀 생각해봤습니다.
아니, 제대로 찾아본 거 맞나? 이렇게 하면은 이익도 줄고 지금 가장 중요한 시기인 거 알잖아.
네.
나가봐.
여보세요?
아, 안녕하세요. 베트남 사업소장입니다. 저희 사업소 보고 드릴 게 있습니다. 저희 사업장에 한 분이 돌아가셔서요.
누구요?
아, 저희 직원 중 희유라는 직원인데요.
네, 뭐라고요?